근데 상대가 왜 왼쪽을 닫았을까요, 여러분? 그 오른쪽으로 닫으면 되지 왜 왼쪽으로 왜 닫았을까? 여기다가 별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아, 안녕하세요. 귀마대 원악마 선수. 면포부터 놓고요. 차를 뽑아줍니다. 그쵸, 병이 저쪽으로, 그러니까 귀마 쪽으로, 왼쪽으로. 자, 저는 중앙상을 올려서 올리게 만들고 한 칸, 자, 네. 얘를 올려줘야 옆으로 들어갈 수 있죠. 만약에 그냥 들어서면은 닫아버리면 그만이니까 올렸을 때 두 번째 줄에서 길이 열립니다. 차장에 암, 자, 누가 봐도 귀포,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공격. 기초죠, 여러분들. 기초 중에 기초 아닙니까? 근데 이 기초적인 공격이 너무 강력해. 너무 강력해. 자, 지금 포가 걸렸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포를 지켜준다. 마의 멱이 막히면서 차장의 장기가 마무리될 확률이 높습니다. 천궁 시켜놓고 그 뒤는 사실 너무 불리하죠. 뒤집기가 어려운 차장에. 아, 이거를 못 먹어요. 포장이기 때문에 지금 못 먹습니다. 끝! 이십삼 수 만에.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대에 원악마 후수 면포까지 놓고요. 아, 뭔가 이 느낌이 양귀상 둘 것 같죠? 어, 뭔가 냄새가 한번 보자. 음, 양귀상은 아니네요. 일단은 차를 뽑는 거 보니까 네, 양귀상은 아닌 거가 확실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시는 네, 귀마대 원악마, 우리 후수 귀마로 선수 원악마 상대하는 거, 어제도 그 우리 기본수 장기 카페에 제가 질문글에다가 이렇게 답변을 좀 이렇게 해드렸는데, 좀 무서운 얘기를 해드리자면, 네, 여러분들 우리 귀마분들 사기에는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해드릴까요?
어? 귀마분들이 들으시면 별로 좋진 않은 얘기예요. 원래 후수 귀마랑 선수 원앙이랑 선수 원앙이 좋아요. 원래 좀 상성이란 게 있어가지고 원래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래 후수보다는 선수가 유리한 게 바둑이나 장기나 뭐 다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후수가 일 점 오 점 덤을 가지고 하죠. 원래 그런데 어, 특히나 이 후수 귀마 대 선수 원앙은, 어, 특히나 선수 원앙이 좀 좋습니다. 좀 받아들여야 돼. 상성이란 게 있어요. 이거 봐. 그러니까 양차를 너무 활발하게 쓸 수 있고, 어, 튼튼한 상태에서 양포분할까지 해버리면 이거는 당연히 선수니까 할 수 있는 행동들인데, 행마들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이 활발한 거 자체만 해도 되게 유리한 상태입니다. 아, 물론 할만하죠. 당연히 뭐 그러면 초가 무조건 이기는 거냐? 그건 또 아닌데, 어, 상성이 잘 막아줘야 돼. 귀마가 좀, 어, 책임감이 막중합니다. 그래서 차의 고향 사선 이거 봐. 너무 불만이, 한나라 입장에서 너무 불만 아닙니까, 여러분? 음, 너무 지금 와 어려우실 텐데요. 어, 괜찮아요. 그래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핵심을 잘 잡아야 돼. 자, 여기 끼우려고 했기 때문에요. 요 핵심을 잘 캐치를 잘해야 돼. 자, 여기서 놓쳐버리면 진짜 한 방에 훅 갑니다. 이게 원래 귀마가 원래 좀 숙명이에요. 그게 원래 그래. 차의 고향 사선 차달라. 갈 수 있는 자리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달라. 막아줍시다. 여기가 지금 산길이기 때문에 괜히 이렇게 틀었다가 활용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막아주면 좋겠네요. 원앙마가 공격력이 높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발이 느리지 않나요? 발이 빨라요. 양귀마가 느리고, 예, 원앙마는 빠릅니다. 초반에 무슨 여러분들 원앙마가 궁사닷 하니까 되게 느려 보이죠. 궁사닷은 너무 기본이니까 빼, 빼고, 어, 발이 되게 빠르다고 봐야죠. 그 정도야. 말을 먹고 일단은 요거 지키고 있으니까 일단 얘 제거하고요. 거기를 눌러주겠습니다. 와, 여기서 그러면은 상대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졸병대인데 여기가 무너지면은 얘가 이렇게 떠버리면은, 어, 너무 위험하거든요. 자, 한 칸. 여기를 노리는 것 같죠? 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못 들어가는데, 이렇게 못 때리는데 여기 차가 있어가지고 상을 올립니다. 차를 걸어요. 여기로 빠지네? 오케이. 예. 그러고 나서 때리면 되겠네요.
먼저 선수로 걸어주니까요. 차달라. 그쵸, 어렵죠. 어? 우리 후수 귀마가 선수 원앙을 상대로 절대 쉽지 않습니다. 차달라. 이게 보통 기력으로는 진짜 어, 선수 원앙마를 이렇게 막 양차 쓰는 선수 원앙마를 제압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또 차가, 차가 걸렸기 때문에 상이 지키고 있으니까 요거를 제거하고 요걸 먹겠다. 상장에 마무리됩니다. 차를 먹어주고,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지. 기력이 지금 보시면은 기력이 지금 한나라가 초나라보다 더 지금 상대가 칠 단이니까 더 좋은데도, 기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막 빡겜을 해야 되잖아. 근데 이런 거 자체가 어, 원앙마가 되게 유리하다는 증거죠. 자, 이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자, 양차, 양차가 저렇게 붙어버리니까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원앙마 후수. 자, 그럼 이번에는 어, 그럼 귀마는 항상 당해야 되느냐, 후수라고 해서. 아닙니다. 자, 지금 제가 이수를 뒀는데요. 중앙상 나오는 장기인데 요거를 두면은 아까처럼 안 끌려다녀도 된다는 겁니다. 차를 뽑아주고, 근데 아까처럼 두면은 좀 끌려다닐 확률이 높아요. 근데 지금 제가 두는 거 있죠. 요렇게 두시면은 제가 끌고 다닐 수 있죠. 음, 양상으로 병 때리는 장기 차 한 칸 들어서시면 되고, 에, 당황할 필요 없고, 차 마 올려주고, 자, 여기로 와서 양득. 어, 양득을 허용한다. 차달라. 에, 빨리 끝나죠. 네, 마포포마가 더 좋아요, 여러분들. 기본수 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차가 피하면 뒤에 포장에 반대쪽에 있는 차가 걸리기 때문에 아, 지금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아, 차를 그냥 공짜로 줘야 되는지, 차 포대를 해야 되는지, 아, 이거를 차를 어떻게 죽여야 될까, 비키면서 장군을 불러볼까, 상장의 역장군에 내 차만 죽어버리네. 장군도 못 불, 장군도 못 불러 역장군 때문에 그냥 피하면 죽어. 뒤로 빠져서 차포대를 하거나 생각이 많겠죠. 근데 상대가 왜 왼쪽을 닫았을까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니까 상대가 그 오른쪽으로 닫으면 되지 왜 왼쪽으로 왜 닫았을까?
여기다가 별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 의미, 어, 다 의미가 있었던 거죠. 요런 거를 음미해 보시면 됩니다. 이게 심리적으로, 예, 본능적으로 이렇게 닫게 돼 있어요. 포장에 차먹고 면포를 놓습니다. 뭐 이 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반대쪽. 어이구야, 무서워라. 어우, 이거 이 무서운 거 지금 노렸어요. 말을 지키고요. 토로 상을 먹는 수까지 상대가 아, 계산을 안 했죠. 응? 이거 뭐야? 이건 무슨 수지? 어, 어, 어. 자, 어. 약화시켜 놓고 여기를 떠서, 원래는 이제 차가 이렇게 오면은 면포가 노출이 돼야 되는데, 우리 귀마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귀마는 아까 누가 뭐라 그랬지? 키플레이어라고 했나요? 어? 키플레이, <laughs> 키플레이어라고 하셨나? 얘가 항상 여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차대 이 자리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또 공격적으로 원앙을 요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